자, 저희가 아까 이제 그 OAuth 쪽에서 정보를 받아와서 회원가입을 시키기 위한 정보들을 이렇게 받아오는 처리를 했고, 실제 회원가입은 여기서 처리한다 했죠. 자, 근데 지금 뭐 modified or join이라는 method는 없어요. 네, 참고로 자, 지금 멤버라는 entity는 받아올 수 있죠. 자, 참고로 이제 넘길 때 username, 패스워드, 닉네임, 패스워드, 그러니까 URL. 자, 이거는 네, 그리고 이제 그거를 여기다 이제 저장을 할 건데, 자, 하면 패스워드 파일 이미지 URL, 예, 아, 프로필 이미지 URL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요거를 저장을 하려면 저희가 데이터베이스 column에 이 정보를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지금 entity가 예, 그 정보를 받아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요거를 entity 쪽에 가서 하나 먼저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private하고 string profile, 아, 프로필 뭐 이미지 URL 이런 식으로 column 하나 더 만들고, 이거는 이제 새로 고침하면 column 추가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뭐 예, 나중에 이제 다 완성하고 뭐 새로 고침해도 되니까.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자, 얘가 기존에 그러면 회원가입에서 추가되는 그 필드 값이 되니까 생성자 함수 쪽에도 추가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strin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기존에 있던 뭐 생성자 함수에도 추가를 하고, 그리고 이제 this로 이렇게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예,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로 추가, 아, 여기는 넣을 필요 없고 여기 밑에다 넣는 게 맞겠네요. 예. 자, 요거는 이제 얘를 이렇게 받는 전용 그 이제 생성자 함수 처리 때문에 넣어내고 여기다 이제 하는 게 맞겠네요. 가입할 땐 요걸 쓰니까. 자, 일단 여기다 예, 이렇게 넣고, 자, 그리고 자, 예, 수정인데 뭐 일단 지금은 요것만 추가를 먼저 할게요. 뭐 API 키를 맨 마지막에 넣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추가를 하시고, 자, 이제 member service 쪽에서 그 join 할 때 기존에는 저희가 이미지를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예, 이미지를 안 받는 지금 상황이니까 요거를 일단 생성자 함수가 좀 변했다 보니까 요거에 대해서 마지막은 예, null값 이렇게 해서 요거 더 변한 거에 대해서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기존 가입에서는 이미지를 뭐 받거나 이런 버전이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얘를 그냥 그 overloading해서 하나 더 만들게요. 혹시 모르니까 회원가입을 뭐 이미지를 넘겨주는 버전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string 자, profile 이미지 URL.
그래서 이걸 마지막에 뭐 이렇게 넣어줘도 되겠죠. 자, 그래서 두 개를 만들고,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쓸 일이 있으면 얘를 이제 넣는 버전으로 쓰시면 뭐 되고, 아니면 뭐 얘를 그냥 여기서 받고 뭐 안에서 이제 조건문 타도 되고요. 네, 자, 아무튼 뭐 이렇게 하고, 자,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자, 저희가 modified join이라고 해서 아까 만들다가 만 요거 있죠? 요거는 여기서 이제 show context action 통해서 만들어주고, 자, 얘도 이제 만들게요. 그래서 얘는 기존에 가입된 회원을 수정하거나 가입을 시키거나, 그러니까 소셜 로그인 전용 method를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일단 회원이 있을 경우에 대비해서, 그러니까 find by username을 통해서 일단 회원을 좀 불러올게요. 그래서 뭐 username 통해서 불러오고, 자, ORS에서 null, 네, null 처리하고, 자, 얘를 이제 member entity로 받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받고, 자, member entity로 받으면 얘가 비어 있으면 회원가입 시키면 되는 거고, 자, if하고 멤버가 null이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구현한 join을 쓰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하나 더 구현했잖아요. 그러니까 overloading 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만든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서 가입시킬 때 이미지를 넘겨주는 버전으로 얘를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join을 불러와서 username 그리고 패스워드 그리고 뭐 닉네임 그리고 profile 뭐 URL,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가지를 넣어서 이미지까지 저장시키는 버전으로 실행시키고, 얘 같은 경우는 저희가 return이 그 save하고 이제 member entity를 return하기 때문에 변수로 얘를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멤버 이렇게 받을 수 있고, 자, 요거 하면 이제 성공했으니까 RS 데이터로 여기서 그냥 바로 return 시켜버리겠습니다. 뭐 201로 할까요? 네, 성공한 거니까 가입이. 네, return 타입을 맞춰줘야겠죠? 자, 이상하게 이렇게 들어왔는데 네, RS 데이터로 일단 return 타입 맞춰줄게요.
자, 그리고 수정할 때는 modified라는 게 이미 저희 쪽에 있지. 자, modified. 아, 저희가 없군요. 자, 요거는 만들어야 되는데 modified라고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수정하는 것도 그 이제 만약에 이제 가입이 안 되어 있으면 가입 처리하는 거고요. 가입이 되어 있으면 그 수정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modified라는 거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일단 하나 만들 거고 private으로 만들게요. 내부적으로 쓰니까. 자, 수정할 때는 기존에 있던 entity를 기반으로 수정시키는 거니까 뭐 매개 변수 먼저 만들자면 member member 콤마 찍고 string 닉네임 string 뭐 두 가지밖에 수정할 게 없죠. 그 지금 social에선 받아온 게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profile 이미지 URL. 자, member modify. 자, 요거는 여기서 수정을 한다기보다는 entity 쪽에서 수정하는 걸로 만들게요. 그래서 멤버 안에 modify라는 걸 만들어서 할 거고요. 자, 일단 잠시 기존에 아마 modify가 저희가 네, modify API 키만 있죠. 그러니까 여기 안에다가 modify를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 여기서 바뀌면 알아서 바뀌니까 자, 여기다 그냥 만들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것도 뭐 일단 이건 public으로 열어야겠죠? 외부에서 써야 되니까 public void modify 하고 닉네임, 그러니까 social에서 넘겨주는 닉네임이랑 이미지, 네, 파일 이렇게 넘겨주고 받고 요거 그냥 this에다가 이렇게 넘겨주기만 하면 되죠. 자, 여기다 똑같이 네, 요거를 요거 두 개를 일단 이렇게 넘겨주시면 되겠죠. 자, 어차피 요 member entity에다가 넘겨주는 거니까 이렇게 넘겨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수정이 이제 뭐 잘 됐으면 자, 여기서 modify 불러와서 여기서 이제 세 가지 넘겨주는 거죠. 멤버, 닉네임, profile URL. 자, return u 하고 자, rs data 하고 이제 200-1 하고 콤마 찍고 자, 회원 정보가 수정됐습니다. 콤마 찍고 멤버. 자, 아무튼 뭐 요렇게 하면 이제 요거는 이제 회원가입 처리를 저희가 여기서 처리를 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요렇게 해주시고 자, 요거를 한번 시작을 다시 해볼게요. 네, 뭐 잘 됐고 자, 여기에서 그 일단 소셜 로그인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면 아, 지금 일단은 hard coding 되어 있죠? 자, 일단 뭐 여기까지 가입 처리만 하고요. 그 hard coding 되어 있는 거를 좀 user 지금 그 1, 아이디 3번이 user 1이 hard coding 되어 있는데 요거 좀 드러내고 이제 실제로 저희가 처리된 코드 그 로직은 이 다음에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